짜이네요.
희재의 일침. 현대 석박사 들어라. 빨리 한마디 하시죠.
현대 석박사님들 이건 좀 저한테 한 수 배우시길.
네, 안녕하세요. 카베이 원PD입니다.
안녕하세요. 카베이 희재입니다. 안녕.
근데 지금 별로 안 추워 보이시네요.
굉장히 추워요, 여러분. 체감온도 영하 15도.
네, 그럼 일단 외투 좀 입으시고 네, 인트로 계속 할까요?
아, 좋습니다. 우와.
네, 근데 희재씨, 저희가 왜 고양 현대 모터 스튜디오 왔을까요?
오늘 현대차 찍으러 왔죠. 그랜저요.
근데 저희가 지금 좀 늦었어요.
많이 늦었어요.
섭외가 어렵습니다. 섭외가 안 돼요, 섭외가. 저번에 그 희재씨가 아이오닉 6 너무 까가지고 저희가 이제 현대 기아한테 아예 그냥 미운털이 박힌 것 같거든요.
저 아이오닉6 칭찬만 한 것 같은데.
아무튼 현대 기아 신차 행사 때 제발 저희 좀 불러주세요.
아, 저희 불러주세요. 카베이 왜 안 불러주시나요?
네, 아무튼 현대 모터 스튜디오 고양에 전시 촬영이 있다고 해서 도둑 촬영하러 왔습니다. 가볼까요?
네, 가봅시다. 안녕.
지금 희재씨 뒤에 새 색상의 그랜저가 있습니다. 어떤 색이 제일 마음에 드세요?
전 솔직하게 이 가운데나 저쪽
저 그 색상으로 준비 안 했어요.
그랜저가 약간 저기 약간 무광 같은 빛이 도니까 더 고급져 보이고, 평소에 저는 원래 밝은 색을 좋아하지만 그랜저의 느낌에서는 이런 밝은 느낌보단 저런 무광스러운 느낌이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데요?
네네. 아, 그래요? 네네네. 실내가 엄청 밝아요. 그래서 저 색상으로 한 거예요.
오, 기대.
네, 아무튼 그 색상으로 보러 갑시다. 우리나라가 이제 그랜저 민국이라고 할 만큼
제네시스 나오기 전에는 진짜 그랜저의 그거였죠.
정말 대기 계약자만 해도 10만 명이 넘어가니까.
<gasps>
그럼 이제 저 curated silver metallic 차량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도둑 촬영으로 알아보러.
네, 희재씨, 그랜저 전면부에 왔습니다.
<laughs> 네. 전면부 되게 옛날에 제가 생각했던 그랜저와는 굉장히 다르긴 해요. 이 데이라이트가 한 번에 이어져 있는 거. 이건 확실히 조금 되게 세련되고 옛날 그랜저보다도 뭔가 이게 젊은 층을 사로잡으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보인다고 해야 하나?
근데 이 앞부분이 굉장히 미래적으로 바뀌었다고 하는데 호예요, 불호예요?
여기까지는 호인데 이게 좀 너무 많아서 징그럽지 않아요? 되게 제가 생각했던 그 그랜저의 느낌과 좀 다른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근데 뭐 현대 내부에서도 되게 호불호가 많이 갈렸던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한번 깜빡이 켜보시겠어요? 이게 또 깜빡이가 또 예술이거든요.
제가 이제 운전을 할 줄 아는 여자니까. 어호, 깜빡이.
깜빡이 어떠세요? 아우디 vs 그랜저 깜빡이.
역시 조명은 아우디다. 이게 너무 그라데이션이 너무 촌스러워요. <laughs> 여기를 약간 좀 이렇게 좀 그라데이션을 줬으면 어떨까 하는 느낌이 있어요.
그럼 네가 만들어.
예.
그리고 위에 부분 어때요? 전면부 위에 부분은?
그래서 뭔가 깔끔하고 그 뭔가 이렇게 우주선 같은 느낌 있잖아요.
네네네.
뭔가 이렇게 부드럽고.
네, 희재씨. 네, 저희 이제 그랜저 측면으로 왔습니다.
네, 측면 왔습니다.
근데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서요?
저 일단 측면 와서 제일 눈에 띈 부분 바로 이 손잡이.
Auto flush door catch. 원래는 들어가 있다가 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제 옆에 오면은 딱 나오는 형태래요.
너무 특이해요.
근데 이거 다리미처럼 생겼다고.
옛날 그 각그랜저 같은 느낌들이 곳곳에 남아있어요.
그리고 지금 한번 창문 올려보시겠어요?
그래서?
문을 열어보세요. 네, frameless door입니다.
카베이! 구독, 좋아요?
유리 한번 봐보시면 유리가 두 개가 합쳐져 있어요.
굉장히 두껍네요.
이중 접합 유리입니다.
굉장히 튼튼해 보이고 안전해 보여요.
그러니까 일단 소음이 엄청나게 적다 그래요.
고급차의 상징.
그리고 저기 뒤쪽으로 한번 가보세요.
휠!
오, 말 안 해도 이제 휠 바로바로 그냥 찾으시네요. 몇 인치게요?
20인치.
휠 모양은 어때요?
너무 기본적인 느낌이라 별로 좀 아쉽다.
이거 캘리그래피 전용 알로이 휠인데? 이게 제일 높은 트림이에요.
이게 뭔가 디자인이 되게 특이하잖아요, 그랜저가. 저는 바퀴도 이렇게 평범한 바퀴 말고 예쁘긴 한데 <laughs> 그러니까 다이아몬드.
세모 바퀴? 뭐 네모 바퀴 뭐 이런 거 원하시는 거예요?
<laughs> 차랑 어울리는 바퀴는 아닌 것 같아요.
아, 정말 그 석박사들이
원래 석박사끼리 모이면 그 대중의 시선을 못 받아들일 때가 있어요. 사인회
희재의 일침, 현대 석박사 들어라, 빨리 한마디 하시죠.
현대 석박사님들 이건 좀 저한테 한 수 <laughs> 배우시길. 카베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또 그 위에 보시면 C필러 오페라 글래스, 그것도 옛날에 있었던 그 세단들.
이게 막 이렇게 막 이중으로 유리를 만들고 막 프라이버시 고급차 막 소음 안 들린다 해놓고 굳이 여기를 이렇게 또 열어서.
근데 우리가 이제 노선을 확실히 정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현대를 앞으로 그냥 계속 까실 거예요? 아니면?
저는 굉장히 직관적이고 솔직하기 때문에 칭찬해줄 건 해주고 별로인 건 별로다 해주고, 하지만 얘는 별로다. 하지만 현대는 좋다.
네, 희재씨, 그랜저 뒷면으로 왔습니다.
네.
뒷면이 하나도 안 보이게 다 가리고 계시네요. 저희 차 유튜브인데. 뒷면 디자인은 어떠세요?
아니, 이 부분이 좀 아쉬워요. 이렇게 여기도 연결되어 있었으면 전면부랑 동일하게.
그럼 가격이 한 300에서 500 오르지 않았을까요?
약간 조명에 노력을 한 게 보이긴 하네요. 오도도도도.
트렁크 어떻게 여는지.
제가 이걸 몰랐으면 트렁크 열기가 참 어려웠을 텐데 제가 이미 알고 왔죠.
네네.
숨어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꾹!
트렁크 공간 어때요?
엄청 넓어요.
희재씨 한 2명은 들어가겠는데요?
아니요? 운 좋으면 4명까지도 들어가요.
4명이 들어가요.
진짜 하나, 둘, 셋, 4명 들어갈 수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그럼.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이게 세단인데도 넓죠?
근데 진짜 넓네요. 안으로 한번 쫙 들어가 볼래요?
네, 희재씨 나오겠습니다.
그 현대모터스가 너무 빡세가지고 트렁크에도 못 들어가게 해가지고 카베이의 상징인데 그냥 보세요.
그러니까요.
봤습니다. 끝.
네, 희재씨.
네.
근데 이제 가격 얘기를 안 해볼 수가 없어요. 예상되는 가격이 얼마 정도 돼요?
4천만 원.
가솔린 모델은 3,700만 원부터 시작이에요. 근데 하이브리드는 4,400부터 시작해서 5,300만 원.
생각보다 비싼데요?
그래서 만약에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에 옵션 같은 것들이 이제 좀 추가하면 G80 깡통 가격이랑 비슷해져요.
그렇다면 전 G80.
G80의 이제 가격을 넘본 그랜저가 10만 대는 팔릴 예정입니다.
그냥 그랜저의 그 니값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어쨌든 뭐 실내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좋습니다.
네, 희재씨. 그랜저 1열에 왔습니다. 처음 느낀 느낌이 어때요?
일단 진짜 피디님 말대로 이 시트 색상이 너무 제가 좋아하는 색상이에요.
그쵸? 희재씨 스타일 맞죠?
네. 네. 실내는 인정, 인정. <laughs> 이 핸들 모양이 되게 특이해요.
이게 각 그랜저 그 핸들 모양을 복각한 거라고 합니다.
이것도, 그쵸? 뭔가 되게 이렇게 미래적인데도 아날로그적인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이런 버튼도 되게 진짜 아날로그적이에요.
핸들에 그 현대 마크가 없네요.
내 아이덴티티인데 너치.
그리고 기어 노브가 이게 또 특별하죠. column식 기어 노브라고 하더라고요. 가죽의 질감은 어때요? 시트들?
근데 제가 좋아하는 질감은 아니에요. 뭔가 푹신푹신하지가 않고 되게 탄탄한데, 여기도 되게 까끌까끌해서 저 여성분들은 스타킹 신으시잖아요.
네네.
근데 자칫하면 올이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약간 질감이 막 부드럽거나 이렇진 않아요.
그리고 센터 콘솔의 디자인은 어때요?
여기는 또 완전 되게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또 있어요. 깔끔하고, 그리고 음료를 절대 안 흘릴 것 같아요.
음료를 왜요?
<laughs> 굉장히 깊어요. 어떤 음료를 넣어도 절대 흔들리지 않고 쏟을 일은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코로나 시대잖아요. 살균 기능이 있대요.
그럼 이 차에 있으면 코로나 안 걸리는 거예요?
카베이!
구독, 좋아요?
그리고 CCNC가 뭐게요?
띠용.
그러니까 지금 이거 뭐냐 디스플레이 봐보시면 조작하거나 그러시면 뭐 디자인도 굉장히 좀 다르고 거의 뭐 스마트폰이에요 지금.
네. 그러네.
그 밑에 10.25인치 공조 시스템.
이것도 좋아요.
그럼 이제 2열로 가볼까요?
네네.
네, 희재씨 그랜저 2열 앉았습니다.
네.
공간감 어떠세요?
근데 이게 확실히 낮아요, 차가.
그래서 거기 머리 공간 파져 있잖아요.
되게 뭔가 아기자기한 느낌이네요. 뭔가 차가 큰데 안 큰 것 같은 희한한 느낌이네.
카베이!
구독, 좋아요?
이건 이제 VIP 2열 옵션을 넣었기 때문에 통풍 시트,
와, 2열에 통풍 시트 있으면 진짜.
네, 의전용 차량이란 거죠.
오호.
그리고 저기 armrest 한번 내려보세요.
네, 와우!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이거 확실히 이게 플래그십 세단이다, 의전용 차량이다.
얘만 껴서 우리 아빠 차에다가 놓고 싶어요. 지금 앞으로 가고 있어요. 이만큼이나 나왔다고요?
그런데 또 이게 또 아이러니하게 2열이 이제 공조를 내 마음대로 조절을 못해요.
짜리 이것 좀 더 해줘. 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해주라는 시스템의 차네요.
그리고 안 좋은 점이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frameless 도어서 그런가? 창문이 거기까지 내려가는 게 끝이에요.
아니, 왜 그럴까? 이게 뭔가 제 생각엔 안전성을 때문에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왜냐면 강아지들이 진짜 빠짐 사고가 생각보다 많거든요. 전 강아지를 키우니까.
아, 이게 강아지를 위한 차량이다.
애기들도 뒤에 탔을 때 뭔가 다 열리는 것보다 이게 뭔가 제 생각엔 안정성 측면 때문에 이렇게 만든 것 같은데 일반 성인들에게 조금은 불편하고 답답할 수 있다.
아, 네. 네. 그거 뭐 이제 2열은 어떠세요?
암레스트가 진짜 최고예요.
아, 우리 여기 고양 현대모터스튜디오 왔으니까 그 G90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죠.
오, 좋아요. 저 G90 안 타봤어요.
그리고 그 옆에 또 G70 슈팅 브레이크 있거든요. 그 2열도 한번 타봅시다.
다 타봐요. 너무 좋아요.
네, 일단 G90 가기 전에 그 옆에 G70 슈팅 브레이크가 있어서 먼저 이제 더 비교가 되라고 한번 앉아봤어요. 어때요? 그랜저 플래그십 세단 맞아요?
네, 이거 너무 작고 그랜저가 역시 그랜저다. 와, 너무 작네요. 그랜저 컸네요. 제가 실수했습니다.
뭐 아무튼 이제 G90 가시죠.
G90으로 갈게요. 너무 좋아. 제 차를 찾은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저희 아빠 차에 따로 샀거든요. 거치대를. 제 아이패드를 이렇게 해놓으려고. 여행 같은 거 갈 때서 제 패드로 보거든요. 네. 아빠한테 진짜 돈 벌어서 이 차를 사드려야겠다. 와, 너무 좋은데요?
그랜저랑 비교하고 G70 브레이크랑 비교하시면.
비교가 안 되죠. 문 여는 <laughs> 곳이 없어요. 이거 우와, 좋다.
그랜저 리뷰였는데 원래?
까먹었어요, 그랜저. <laughs>
네, 이렇게 풀 체인지 된 그랜저 GN7 만나봤고요.
네.
또 새로 옵션이 다르거나 시승차가 나오면 그때 또 희재씨랑 촬영을 하는 걸로 하죠.
드디어 제 얼굴을 다시.
마스크 때문에 희재씨 얼굴을 많이 못 봐서 굉장히 아쉬워하실 것 같아요.
오늘 그랜저 굉장히 아빠차 같지만 아빠차 같지 않고 G80 가격이지만 G80은 아닌, 그리고 굉장히 미래에 진화적이지만 아날로그의 매력도 있는 굉장히 이중적인 <laughs> 새로운 그랜저입니다. 그런 그랜저가 인기가 너무 많으니까 우리 카베이 국내 최대 장기 렌트 리스 비교 견적 카베이에 장기 렌트로 문의해 주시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렌트로 하면은 빨리 출고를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네, 클로징 해주세요.
네, 그럼 지금까지 국내 최대 장기 렌트 리스 비교 견적 카베이의 카베이걸 희재였습니다. 안녕! 아, 그리고 제가 까먹은 게 있는데 홈페이지 대표 번호 카톡 필진까지 아시죠? 좋댔구!